안녕하세요. 밝은내어르신복지센터 스마트시니어 크리에이터 선속입니다. 강분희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 이번에 유튜브 채널 개설하셨잖아요.
예.
선생님 채널 이름이 뭐였죠? 유튜브 채널 이름?
유별난 배움이요.
<gasps> 유별난 배움 TV. 오, 이름이 참 유별나신데, 아, 왜 유별난 배움 TV라고 이름 지으셨는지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선생님 이름도 못 듣던 걸 이런 걸 와서 배우는데 너무 처음에는 신기했어요. 슬라이드로 하는 것도 배우고 또 저 글그림에 들어가서 사진에다가 글 쓰는 것도 좋았고요. 또 멸치에 들어가가지고 멸치에 가서 뭐 유튜브 하는 거고 막 그런 거 할 때는 너무 재미있는데 금방금방 잊어버리고 그래서 참 힘들었는데 선생님이 너무 잘 이끌어 주셔서 하긴 했는데 지금도 앞으로 할지도 모르겠어요. 잘할지.
<laughs> 우와, 우리 선생님 그래도 슬라이드 메시지, 글그램, 멸치, 유튜브까지 엄청난 것들을 배우셨네요.
예. 예.
선생님은 모른다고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너무너무 잘하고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유별난 배움 TV 앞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배우셨던 그런 컨텐츠로 이렇게 가끔 이렇게 유튜버로서 이렇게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예.
네, 우리 선생님 그러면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자, 같이 함께 해보시겠습니다. 유별난 배움 TV 화이팅!
아이,
선생님 화이팅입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밝은내어르신복지센터 스마트시니어 크리에이터 선수옥이었습니다.